주영, 새끼.
안녕하세요, 주영세끼입니다. 오늘 해볼 한 끼는 아니고 오늘은 주전부리, 제가 그 전에 해, 계속 해보고 싶었던 닭 요리가 있었는데요. 그게 뭐냐면 이제 보시다시피 코카콜라 닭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재료부터 손질 한번 해볼게요. 자, 생강을 잡내를 없애주기 위해서 일단 생강을 조금 몇 개를 좀 편 썰어서 좀 넣어주도록 할게요. 요 정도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다섯 편 정도. 그리고 저는 매운맛을 추가하기 위해 고추를 좀 넣겠습니다. 고추, 그리고 마늘 세 쪽 다져줄게요. 이 마늘을 다질 때 노하우가 있는지 궁금하네요. 저는 그냥 이렇게 막 뭔가 규칙 없이 그냥 하는데 너무 곱게 다질 필요는 없습니다. 뭐 정해져 있는 그런 레시피가 아니라서 저는 이 정도만 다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닭을 준비를 해볼게요. 네, 닭은 원래 그 코카콜라 닭에는 팔각을 넣는 영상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팔각은 없어서 그냥 고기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후추를 따로, 후추만 뿌려서 네, 준비를 해놓겠습니다. 닭은 후추를 너무 많이 뿌리진 않을게요. 잡내 제거용으로만 후추를 뿌려서 버무려 놓도록 할게요. 굽겠습니다. 연기가 좀 올라오면 불을 중불로 낮추고 식용유를 조금 둘러주겠습니다. 집중하세요. 자, 언제 들어도 너무 듣기 좋은 소리입니다. 자, 여기에 아까 다진 마늘하고 간장을 좀 넣어줄게요. 간장은 그냥 눈대중으로 간 맞출 정도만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진짜 맛있는 냄새가 나요. 자, 이 상태로 진짜 소금 뿌려서 먹으면 대박일 것 같아요. 자, 이제 진짜 기대가 되는데 콜라를 한번 넣어볼게요.
진짜 무슨 맛이 날지 너무 궁금합니다. 와, 한 이 정도만 일단 넣어보겠습니다. 이 탄산기가 좀 빠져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글보글 끓고 있으니까 생강하고 청양고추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제 쫄아들 때까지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뚜껑을 살짝 덮어 놓겠습니다. 마땅한 <laughs> 뚜껑이 없어서 급하게 찾아가지고 이걸로 덮어 놓을게요. 중간 점검. 어, 좀 많이 줄어들었네요. 네, 아까 잠시 빼놨던 닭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와, 완전히 맛있게 잘 졸았습니다. 오, 이제 불을 끌게요. 오, 일단 냄새는 너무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요. 와, 요거 이, 이따가 밥 먹을 때 같이 먹어보도록 할게요.
수영아, 잘했어.
아, 아. 오늘 확, 확대를 좀.
다음 메뉴는 뭐예요? 이거 뭐 마셔봐.
이건 짧게 찍어도 되겠지? 응. 짧게.
닭 맛있다고? 음, 할아버지 알겠어. 닭.
진짜요?
어떻게
주영세끼.